보낼 준비가
네, 안녕하세요. 미래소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팔일 음, 화요일이고요.
네 숨결이 점점 희미해져 내 손끝에 닿지 않아.
어, 오늘은 뭐 바이오주들하고 이차 전지, 조선주 뭐 그렇고요.
아무리 붙잡아도 네가 사라져가
요즘에 핫하죠. 이제 그 신규 상장주들이, 저는 이노테크 한번 탔었는데, 예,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는데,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상장주들의 이 관심이 엄청 쏠리고 있습니다.
너를 지킬 수 없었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
아, 근데 뭐 그린광학도 그렇고 사실 안 좋습니다. 상장하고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영원한 잠에 들
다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이게 그린광학이 어저께 상장했는데 이렇게 떨어졌고, 오늘은 핑크퐁이
안녕이란 너를 잃을
상장을 하는데 얘는 아기상어 그거잖아요. 근데 글쎄 모르겠네요. 장은 일단 시작했고요. 일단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장이 지금
네가 남긴 모든 순간들이 가슴에
이차 전지주들이 좀 올라오긴 하는데, 아, 쉽지 않네요.
아무리 지어도 널 잊을 수
어저께 상한가를 간 건 세크하고 로킷 헬스하고
닮은
얘네들인데 보겠습니다. 좀 지켜봐야 되겠죠. 핑크퐁이 이 정도 날아가네요. 이 정도, 어느 정도는 요거 동안 지켜보고, 어저께 상한가 간 애들,
널 데려가기
그리고 미래나노텍이 좀 가더라고요. 미래나노텍 브이아이 걸리고,
마지막으로 내게 미소 지어줘. 이별이 아닌 영원한 잠이라면 난 널 기다릴게.
음, 이브이 첨단 소재,
안녕이란 말은 하기 싫어. 너를 떠나보낼 순 없어. 이제는 영원한 잠에 들 거라면 내 곁에 있어줘. 안녕이란 말은 하기 싫어. 너를 잃을 순 없어. 마지막까지 널 사랑할게. 너만을 기억할게. 너만을 기억할게.
젝시믹스 어느새요?
너만을 기억할게.
삼십칠 퍼센트뿐이 못 올라갔네요. 와, 또 빠지네. 신규 상장 봅시다. 세크, 헬스, 퀴델스도 빠지고, 더 핑크퐁
너를 보낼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이제야 네가 떠나간다는 걸 알겠어.
좀 위험하긴 위험하네요. 와, 또 이렇게 빠지네요.
네 숨결이 점점 희미해져 내 손끝에 닿지 않아.
이게 물량이 이렇게 매물벽이 없어.
아무리 붙잡아도 네가 사라져가. 너를 지킬 수 없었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 내 모든 걸 줘도 널 돌릴 수 없을까.
음.
안녕이란 말은 하기 싫어. 너를 떠나보낼 순 없어. 이제는 영원한 잠에 들 거라면 내 곁에 있어줘. 안녕이란 말은 하기
일단은 저는 실전 매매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미수는 안 쓰고 있습니다. 미수는 안 쓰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널 사랑할게.
음,
너만을 기억할게.
미수를 쓰면 안 되고요.
네가 남긴 모든 순간들이 내 가슴에 박혀있어.
대부분 뭐 스켈핑이나 이런 거는 연습을 해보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못하고 있고, 못하니까.
아무리 지워도 널 잊을 수
<laughs> 그리고 약간 스윙으로 가고 있습니다. 스윙으로. 근데 스윙으로 해서 한 달, 두 달 정도 가지고 있는 걸로 가고 있는데, 아, 이게 얘네도 지금
너를 닮은 하늘을 보면 나는 또 눈물이 나. 네가 없는 세상은 너무나 차가워.
가고 있고,
하늘이 널 데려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내게 미소 지어줘. 이별이 아닌 영원한 잠이라면 난 널 기다릴게.
어, 한빛레이저도 좀 빠졌네요. 일동제약도 음, 좀 장이 안 좋네요. 장이 많이 안 좋네요. 미국 쪽이 많이 빠져가지고
안녕이란 말은 하기 싫어. 너를 떠나보낼 순 없어. 이제는 영원한 잠에 들 거라면 내 곁에 있어줘. 안녕이란 말은 하기 싫어.
장이 안 좋네요. 지금 괜히 갔다가 큰일 납니다. 상장주들도 어, 저는 운이 좋게 이노테크를 먹긴 했는데, 예, 수익을 봤는데 딱 좋진 않네요. 핑크퐁도 좀 힘을 못 쓰네.
너만을 기억할게.
핑크퐁, 핑크퐁.
너만을 기할게.
재영솔루텍은 대단합니다. <laughs> 대단한 것 같다. 이 형은 진짜 십일월에 전환, 전환권 청구를 했는데 시월달, 십일월달 자, 볼까요? 청구권 행사를 얼마나 했는지. 전환권 청구 때문에 아마 좀
서는 법을 배웠어. 적으로 물든 어제들 불꽃으로 바꿔낼게. 쏟아진 진실은 지옥조차 뒤흔들지. As we burn, run, rise again. 타오르는 나의 flame, 악몽 속에서 외쳐 I was made for this pain.
육백육십이 원에 전환권 청구를 했는데 삼백육십팔, 이 정도 선이 제일 적인 것 같습니다. 육백 원에 전환 청구를 해가지고 돌리는 거네요. 한마디로 어, 이천 원대를 넘겨야 되는구나. 그러네요. 재영이가 완전 개신고가인데? 아니구나. 저기 삼천 원대가 있네요. 어쨌든 재영은 좀 위험한 것 같습니다. 재영은 전환권을 돌리는 것 같고, 중간중간에 먹긴 먹어가지고, 아, 근데 이건 참 팔백 원에서 이렇게 올리기 쉽지 않을 텐데 물량을 좀 가지고 있다는 얘기네요. 천억짜리 회사인데 괜찮은데.
지우라고 말해 무게도 이젠 내 검을 더 날카롭게.
음, 살짝 올리네, 살짝. 어제는 방송을 안 했는데 제가 어저께 자, 젠큐릭스 상따를 들어갔었거든요. 상따를 들어갔는데 이제 얼마 안 들어가가지고 상한가에 붙었는데, 아, 요건 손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손절을 해야 될 건 손절하고, 어저께 따라붙었는데 뭐 안 됐어요. <laughs> 손절할 건 손절하고, 오늘 갈 게 그렇게 없네요. 뭐지? 구죠. 육일 씨엔에스.
빛을 삼킨 절망 속에서 다시 서는 법을 배웠어. 철기로 물든 어제들 불꽃으로 바꿔내게 이 손에 쥔 진실은 추억조차 뒤흔들지. Reborn rise again 떠오르는 나의 flame 악몽 속에서 외쳐 I was made for this pain. Reborn break the chain 운명조차 부숴내게 다시 태어난 나 No hunting my name name Ash, ash, rise from fire cut through fear, climb up higher. Ash, ash, born to burn Watch me now, it's my turn. 지워진 과거의 무게도 이제 내 검을 더 날카롭게 숨막힌 죄의 도시를 정의로 새기고 간다. 철기로 물든 어제들 불꽃으로 바꿔내게
이렇게 상따 한번 계속 해보는 거죠. 여기 씨엔에스도 상한가 갈 것 같아가지고 갑자기 떠가지고 들어가 보는데 상한가 붙일 수 있으면 붙이면 좋겠습니다. 어, 좋네요. 일 퍼센트. 이게 공부하고 연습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스윙거리가 있으면 스윙으로 들어가고, 아니면 상한가 따라잡기 해서 상한가 따라잡았다가 안 되면 손절하고 이렇게 되는 거라서 한번 지켜보는 겁니다. 와, 제형은 진짜 대박이네. 몇 년 만에 그냥 팔백 원대 샀으면 제일 좋았을 것 같습니다. 팔백 원대. 자, 여기 씨엔에스 얼마? 한 십팔만 원 정도 사가지고요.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 들어갔는데 에이스테크가 팔십에서 아, 미국 장이 좀 안 좋네. 많이 안 좋았네.
난 이미 게임 속의 king. 왕관은 내 머리 ring. 돈은 flowing like a stream. 내 위에는 ultra beam. Haters talking blah blah blah, but they wanna be my twin.
A 플, A 플러스 에셋.
시간 없어 싸울 성공이란 all in.
얘네가 지금 생명보험사인데 얘가 상을 갔네.
내가 걸어가는 runway, spotlight brighter than sun ray.
그냥 가버렸네.
색깔에 매일같이 비빈보다 높이 stack해. 비행기는 first class, lifestyle top tier.
뭔가 있네요.
수십억짜리 contract, every day's my year.
곽근호, 곽시들이.
우 돈이 날 따라와. 우 flexing on another level now.
오, 얘는 뭐 떨어지네요.
우 절대 못 따라와.
삼 퍼센트.
I got the billionaire swag. Drip, drip, drip. Billionaire swag, I got billionaire swag. 목걸이는 ice, my wrist on freeze tag.
깍공하고 있는 거 맞는데
Billionaire swag, I got billionaire swag. 전 세계가 내 무대, we poppin' like that. I be dripping in Givenchy stage, we rockin' Fendi. Chanel, Prada, Louis, 내 삶 자체가 trendy. Platinum plaques in my lobby, 난 만들지 classic. Only talk about money, I ain't messing with basic.
상장주들이 힘을 못 쓰네요.
패배는 내 dictionary에 없어 erase.
어저께 상한가 간 애들도 떨어지고
twenty-four K on my chain, 내 기분은 always great. 기록되는 것이 취미, now let me demonstrate.
세크도 떨어지고 힘을 다 못 쓰는데
시간은 금, 돈의 흐름 like
유일하게 재영솔루텍만 아주 그냥
보다 높게 올라. 이제 목표는 우주, let's go further. 우 돈이 날 따라와.
대박이네요.
우 flexing on another level now. 우 절대 못 따라와. I got that billionaire swag. Drip, drip, drip. Billionaire swag, I got billionaire swag. 목걸이는 ice, my wrist on freeze tag. Billionaire swag, I got billionaire swag. 전 세계가 내 무대, we poppin' like that. I be dripping in Givenchy stage, we rockin' Fendi. Chanel, Prada, Louis, 내 sound 자체가 trendy. Platinum plaques in my lobby, 난 만들지 classic. Only talk about money, I ain't messing with basic. 경제 따윈 없어, I'm running my race. 패배는 내 dictionary에 없어 erase. twenty-four K on my chain, 내 기분은 always great. 기록되는 것이 취미, now let me demonstrate. 손목이 Rolex, 시간은 금, 돈의 흐름 like river, 넘쳐 like flood. Everest, 보다 높게 올라. 이제 목표는 우주, let's go further. 우 돈이 날 따라와. 우 flexing on another level now. 우 절대 못 따라와. I got that billionaire swag.
상한가 안 붙이면 뭐
Swag, I got billionaire swag. 목걸이는 ice, my wrist on freeze tag. Billionaire swag, I got billionaire swag.
나와야죠.
전 세계가 내 무대, we poppin' like that.
갭을 내일 갭을 먹으려고 들어가는 건데 글쎄요.
웹스, 웹스 육일 씨에스, 씨엔에스 만 이천 주. 요 만주 되는, 삼만 주 정도 되는 거를 깎고 올라가야 됩니다. 이거. 엔케이 조선주인데, 아, 근데 너무 차트가 <laughs> 위험한 장입니다. 위험한 장. 위험한 장인 것 같습니다. 아, 섣불리 못 들어갈 것 같아요. 감각적으로 <laughs> 어떤 종목을 들어가도 다 물릴 것 같은 느낌?
거울속을 봐, 누구보다 빛나. 두려움 따윈 bye. 난 원래 이런 스타일. 가식은 지워, 진심만으로 spotlight 나를 따라와. 너도 알아. Step by step I'm climbing up. No limits, I can't stop. 눈치 안 봐, 내 맘대로. 이 무대는 내 거야, ready go. I'm the queen of the game, light it up, say my name. 전부 다 무너뜨려 나의 rules 안에서 play. 뜨거운 heart, no shame. 세상은 내 무대. 뜨거운 리듬 속에 날 던져. I'm the queen, I'm the flame. Boom, boom, pow, I walk like wow. Shining like a diamond, can't bring me down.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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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eyes on me. I'm the queen, can't you see? 들려 내 심장이 뛰는 소리. 걸음마다 echo, 모두가 날 쳐다보지. 난 나를 사랑해, 누구보다 더 세게. 이건 나의 시대, welcome to my galaxy. Step by step I'm climbing up. No limits, I can't stop. 눈치 안 봐, 내 맘대로. 이 무대는 내 거야, ready go. I'm the queen of the game, light it up, say my name. 전부 다 무너뜨려 나의 rules 안에서 play. 뜨거운 heart, no shame. 세상은 내 무대. 뜨거운 리듬 속에 날 던져. I'm the queen, I'm the flame. Boom, boom, pow, I walk like wow. Shining like a diamond, can't bring me down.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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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eyes on me. I'm the queen, can't you see? 들려 내 심장이 뛰는 소리. 걸음마다 echo, 모두가 날 쳐다보지. 난 나를 사랑해, 누구보다 더 세게. 이건 나의 시대, welcome to my galaxy. Step by step I'm climbing up. No limits, I can't stop. 눈치 안 봐, 내 맘대로. 이 무대는 내 거야, ready go. I'm the queen of the game, light it up, say my name. 전부 다 무너뜨려 나의 rules 안에서 play. 뜨거운 heart, no shame. 세상은 내 무대. 뜨거운 리듬 속에 날 던져. I'm the queen, I'm the flame. Boom, boom, pow, I walk like wow. Shining like a diamond, can't bring me down.
야, 또 이걸 또 올려버리네, 메타랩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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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eyes on me. I'm the queen, can't you see? I don't need a crown, I was born to shine. Fake smile, but it now, now I draw the line. 무대 위에 나 진짜야, 절대 멈추지 않아. I'm flying high, flying high. I'm the queen of the game, bring the chain to the flame. 이 세상을 흔들어 나의 voice로 way. 뜨거운 heart, no shame, 꿈을 향한 race. 모두 날 기억하게 될 거야. I'm the queen, I'm the flame. 거울 속 날 봐, 누구보다 빛나. 두려움 따윈 bye. 난 원래 이런 스타일. 가식은 지워, 진심만으로 spotlight.
난 나를 따라와 너도 알아. Step by step I'm climbing up. No limits, I can't stop. 눈치 안 봐 내 맘대로. 이 무대는 내 거야, ready go. I'm the queen of the game, light it up, say my name. 전부 다 무너뜨려 나의 rules as I play. 뜨거운 heart, no shame. 세상은 내 무대. 뜨거운 리듬 속에 날 던져. I'm the queen, I'm the flame. Boom boom pow, I walk like wow. Shining like a diamond, can't bring me down. Hey hey hey, all eyes on me. I'm the queen, can't you see? 들려 내 심장이 뛰는 소리. 걸음마다 echo, 모두가 나를 쳐다보지. 난 나를 사랑해 누구보다 더 세게. 이건 나의 시대. Welcome to my galaxy. Step by step I'm climbing up. No limits, I can't stop. 눈치 안 봐 내 맘대로. 이 무대는 내 거야. Ready go. I'm the queen of the game, light it up, say my name. 전부 다 무너뜨려 나의 rules as I play. 뜨거운 heart, no shame. 세상은 내 무대. 뜨거운 리듬 속에 날 던져. I'm the queen, I'm the flame. Boom boom pow, I walk like wow. Shining like a diamond, can't bring me down. Hey hey hey, all eyes on me. I'm the queen, can't you see? 들려 내 심장이 뛰는 소리. 걸음마다 echo,
요건 좀 가지고 있어 보겠습니다. 유일 씨엔에스인데,
누구보다 더 세게. 이건 나의 시대. Welcome to my
어, 전환사채를 좀 발행하긴 했는데 뭐 돌릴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재영이처럼 아마 그럴 수도 있고 조금 돌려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모르겠네, 모르겠네.
Need a crown.
쭉쭉 올려야 될 것 같은데.
But now I draw the line.
음, 음.
진짜야 절대 멈추지 않아. I'm flying high. I'm the queen of the game. The chain through the flame. 이 세상을 흔들어 날
이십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는 뭐.
모두 날 기억하게 될 거야. I'm the queen, I'm the flame.
핑크퐁 좀 올리네요.
눈부신 꿈은 멀어 보여도 내 두 발로 달려가. I won't let go. 넘어져도 괜찮아 다시 일어나. 상처는 훈장이 돼. 난 stronger now. 불안한 밤 쏟아지는 불빛 그 속에 널 찾았지.
대원전선도
두렵지 않아. 세상이 뭐라 해도 난 Run to the light, run to the sky. 끝이 없는 길을 달려가. 운명 따윈 내가 rewrite. 내 심장이 guide. Oh, run to the light. 두려움 다 던져 tonight. 빛을 향해 외쳐 we were born to fly. Oh, run, run, run to the light.
Fly, fly, fly through the night. We burn, we rise, we fight. Oh yeah. Born to fly, born to fly. 지금 이 순간을 burning,
그러네요. 상한가 못 갔네. 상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상따가. 그런데 이제 소, 자, 이게 금액을 크지 않게 해서 작은 금액으로 연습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손실이 뭐 나도 뭐 이, 삼만 원대고 먹을 때는 뭐 몇십만 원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시장이 안 좋네요. 코스피도 다 떨어지고. 핑크퐁 오 퍼센트까지 떨어져 버리네요. 자, 손절하겠습니다. 오, 손절도 안 돼. 손절도 안 되게 떨어져 버리네요. 여기 다 하니까 떨어져 버리네. 칠 퍼센트.
이 빛이 꺼지지 않게 서로를 믿고 달려가. 꿈의 끝 그곳에서 다시 만날 우리야. Run to the light, run to the sky. 흔들림 없이 나아가. 넘어진대 또 다시 fight. We shine so bright. Oh, run to the light. 운명을 이기는 vibe. 끝까지 날아가. We were born to fly.
손절하겠습니다. 손절할 땐 손절해야 됩니다. 손절하고, 음, 어렵네요. 이만 칠천 원 손절했습니다. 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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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를 갖고 어려운 장입니다. 음, 어려운 장입니다. 어려운 장. 이렇게 쫓아가는 매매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죠? 알면서도 이렇게 내동 매매를 하고 있네요. 오늘 두 번 다 젠큐릭스도 저기 상한가 갈 줄 알았는데 못 가서 손절한 거고, 오늘도 육 퍼센트 손절을 했네요. 어쩔 수 없는 거고. 핑크퐁, 음,
Crimson Hunt 날아올라 어둠 속 너를 찾아가. 심장에 쏟아 타올라 이 밤은 날 시간. Crimson Hunt 널 조여와 절대 놓지 않아. Run, run, but you can't hide. Welcome to the Crimson Night.
Crimson, crimson, hunt you down. Fire in my veins, don't make a sound. Crimson, crimson, one by one. Demons fall when I come around. 검은 장막 속 미소 넌 몰라. 누가 predator인지 이제는 봐. 한순간에
오늘은 위험한 장이었습니다. 네. 상따에서 이제 한 십만 원, 이십만 원으로 하는데, 아, 전체적으로 많이 빠지네요, 오늘. 큐리오시스. 무섭죠. <laughs> 음, 무섭다. 마이너스 천만 원이 됐네요. 음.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별다른 건 없고요. 기존에 있는 거 전에 다 뭐 에코프로든 뭐든 다 팔아가지고 지금 이런데 다 지금 뭐 다 빠지네요. 지금 아, 많이 빠지네요. 그래도 지수를, 야, 그래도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아, 지금까지 미래소년이었고요. 아, 실전 매매로 공부하고 연습하는 영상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오늘 장이 안 좋아서 아무것도 안 했어야 되는데 이만 칠천 원이 이제 마이너스가 됐고, 기존 잔고 종목 보유하는 종목에서도 마이너스가 좀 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